오늘 이제 만경강 수변도시 관련해서 저희들이 익산시가 2021년도에 처음 시작한다고 처음 이렇게 이 이야기를 꺼냈던 것 같고요. 그리고 2022년 지방선거 때 이 문제를 다시 또 계속 추진하겠다라고 하는 좀 의지 표명이 있었던 것 같고, 그리고 당선되자마자 이 문제에 대해서 시민평가단을 구성을 해서 시장이 내놓았던 선거기간의 공약을 시민들의 관점에서 시민과 전문가들이 참여하는 시민평가단이 이 문제에 대해서 평가를 하고, 만경강 수변도시는 그 시민평가단에서 추진하지 않는 게 좋겠다라고 결론을 내려서 공약을 추진하면 안 된다라고 하는 공약으로 분류가 됐었습니다. 그런데 또 그래서 좀 잠시 접었다가 다시 또 추진을 한다고 추진을 했고, 시가 100% 공영개발, 그러니까 시가 100% 시 세금을 들여서 개발하겠다고 추진을 했는데 타당성이 전혀 없다 보니까 이게 용역평가라든가 어떤 전문기관들에서 어떤 검토를 해봤을 때 현실성 없는 계획이다라고 한번 판결이 난 거죠. 그래서 시가 또 다시 계획을 또 다시 바꿔서 그러면 익산시가 51% 지분, 민간 개발자가 49% 지분을 가지도록 해서 수익은 나면은 51%는 익산시가 가져오고 수익의 49% 민간 사업자가 가져가는, 대신 익산시는 전폭적으로 도와주고 민간 사업 개발자가 이 사업을 전체적으로 추진할 수 있도록 하는 특수목적 법인을 51대 49% 투자해서 익산시와 그 민간 사업자가 만들어서 추진하겠다. 이렇게 다시 또 하면서 추진을 한 거고요. 근데 안타깝게도 이 민간 그 특수목적 법인을 만든다고 하는 이 사업을 그 익산시의회에서 특수목적 법인을 만들도록 시의회에서 대단히 어려운 과정을 통해서 반대가 많았지만 시의회에서 또 통과를 시켜줬습니다. 그래서 지금 현재 이렇게 좀 추진이 되고 있는 과정에 있고요. 이제 그 과정들은 조금 이따 또 자세하게 또 같이 이야기 나누는 시간 가지도록 하고, 나눠드린 자료에 그래서 익산시가 이 만경강 수변도시를 하고자 하는 사업에 대한 그 취지를 익산시가 내놓은 자료를 충분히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도록 같이 함께 좀 제공해드렸고요. 그리고 우리 조국혁신당 익산시 지역위원회에서는 왜 반대하는지 7월 31일 날 저희들이 기자회견했던 내용을 넣어놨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제 무엇보다도 오늘 이 자리가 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이유는 4천억, 아마 4천억이 아니라 제 생각에는 5천억, 6천억 들어갈 겁니다. 예, 어떤 토지 조성하는 데만 해서 그 정도 비용이 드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대단히 중요한 사업을 시민들과의 충분한 공론이나 설명이나 이런 것들이 없이 시에서 좀 일방적으로 추진하고 있는 이런 과정 속에서 제가 개별적으로 시의원님들을 만나보고 대화를 나눠보고 익산 지역의 정치에 관심이 있고 행정에 관심이 있는 좀 대단히 어떤 익산 지역의 리더라고 하는 분들을 개별적으로 만나서 말씀을 나눠보면 이 사업 해서는 안 된다고 다 이야기를 하십니다. 그런데 누구도 이 이야기에 대해서 공개적으로 꺼내놓지 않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조국혁신당에서는 이 문제에 대해서 찬반이 있겠으나 적어도 이게 시민들에게 공론이 형성돼야 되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저희들이 일단 대단히 뭐 또 뭔가 시에서 추진하는 사업을 반대 목소리를 낸다는 게 항상 뭔가 좀 또 쉬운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이 문제만큼은 익산시 미래를 볼 때 대단히 중요하다. 이거 추진을 할 것인지 말 것인지, 그리고 추진을 한다면 어떻게 할 것인지 시민들에게 투명하게 이게 설명되는 과정이 없이 이런 일들이 진행되면 안 되겠다는 생각을 갖고 좀 저희들이 오늘 이 자리를 마련했고요. 그리고 원래 좀 오늘 전북도당 위원장님 또 저 익산 지역위원회는 우리 류인철 공동지역위원장님이 저랑 같이 함께 두 명이 공동지역위원장을 맡고 있습니다. 그런데 오늘 그 우리 당의 오늘 조국 대표께서 전북도당에 오셔서 전북 당원들 전체와 간담회가 좀 잡혀 있는 날이에요. 그런데 저희가 날을 좀 먼저 잡아서 오늘 좀 이 자리에 좀 전북도당 위원장님이랑 좀 미리 와서 인사 못 드린 점 좀 양해 말씀드리고요. 오늘 뭐 이 자리가 좀 그런 여러 가지 좀 시민들의 다양한 이야기가 풍성하게 공론이 형성되면 좋겠고요. 오늘 방식은 사회 발제자 없는 토론입니다. 그래서 어떤 이 패널 분들께서 다양하게 각자가 느끼는 여러 가지 다양한 생각들을 좀 내려주시고 참석하신 분들 중에서도 뭐 여기 찬성하신 분도 있고 혹시 또 반대하는 분도 있고 또 어떤 궁금함도 있으실 수 있고 한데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의견들을 충분히 또 객석 토론하는 시간에 내주시고 해서 좀 오늘을 계기로 이게 좀 시민들에게 같이 함께 좀 공론이 형성되는 그런 자리가 되면 좋겠습니다. 다시 한번 오늘 자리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